최근 박미선 씨의 근황이 공개가 되었죠. 암투병 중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는데 이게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이 고인이 되신 전유성님의 장례식장에도 박미선 씨의 모습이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전유성님이 허망하게 하늘나라로 떠나고 나니 이 박미선 씨에 대한 우려와 걱정 그리고 많은 의혹들이 또다시 빗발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보면 박미선 씨가 암투병 중에도 새로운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었다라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박미선 투병 전 신여성 합류 예정이었다. 알고 보니까 이 투병 직전에 새로운 프로그램에 합류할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보니까 조혜련 씨가 이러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미선 언니와 통화를 했는데 시간이 많으니까 방송을 챙겨보는 것 같더라. 사실 원래 신여성은 박미선 언니까지 셋이 함께 출연을 하려고 했었다. 결국 박미선 씨가 프로그램 합류를 앞두고 있던 상황에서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로 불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선 언니가 이경실 언니 보고 달라졌다고 하더라. 예전에는 굉장히 독한 컨셉이었는데 지금은 좀 더 부드럽고 전체를 아우르는 것 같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박미선 씨가 방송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음을 또 전했는데 우리가 에너지를 계속 줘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한 매체에서는 박미선 씨가 건강검진에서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고 치료에 전념하고 있다고 보도를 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 소속사는 정확한 병명은 개인 의료정보라 밝히기 어렵다. 하지만 건강상의 이유로 휴식 중인 것은 맞다. 이러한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참 놀랍죠? 이 박미선 씨의 정확한 병명을 소속사에서 밝히고 있지 않다. 만약 언론 매체에서 밝힌 것처럼 암투병이 맞았다고 한다면 이 박미선 씨 입장에서는 그냥 인정을 하면 될 것이었는데 암투병에 대해서 맞다 아니다를 논하기 이전에 그냥 병명을 밝힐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첫 번째 의혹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런데 보면 암투병설 박미선, 전유성 고인의 마지막을 지켰다. 근조화한 추모를 이렇게 보냈다라는 것이 기사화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미선 씨도 지금 만만치 않게 투병 생활 중인데 전유성님의 장례식장에 근조화환을 보내면서 추모를 했다라는 거죠.
뭐 여기에 국민 MC 유재석 씨는 장장 1시간 반 이상 빈소를 또 지켰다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이 박미선 씨가 이미 작년에도 이성미, 양희은 이들과 함께 전유성님을 만나고 온 사진을 공유했다고 합니다. 선배님을 만나러 새벽기차를 타고 남원을 다녀왔다. 많이 마르셔서 걱정이다. 건강하세요 라는 글을 남겼었다라고 합니다. 평소에도 이 박미선 씨가 전유성님을 굉장히 존경했었다라고 하는데 놀랍죠? 그런 박미선 씨가 충분히 장례식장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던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온 기사를 찾아봐도 또 사진들을 찾아봐도 다양한 연예인들의 모습은 볼 수 있었지만 박미선 씨의 모습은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조화환만이 자리에 했었다라는 거죠. 작년에만 해도 같은 동료 개그맨들과 함께 이 고인이 되신 전유성님을 찾아뵀었던 박미선 씨인데, 아무리 암투병 중이라고 해도 이 전유성님을 뵈러 가지 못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심지어 유방암 초기라면 일상생활도 충분히 가능한 상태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경실, 조혜련, 애착동생 유재석 유퀴즈에 뜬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이 암투병설 중에 휩싸여 있는 박미선 씨의 근황을 전하게 될 것인가. 10월 1일 날 두 사람이 유퀴즈에 출연한다. 오는 8일 날 방송 예정이다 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박미선 씨의 근황이겠죠? 이 기사에 보면은 건강 이상으로 활동을 중단 선언한 박미선을 언급할지 관심이 모인다. 지난 1월 건강 문제로 방송 및 유튜브 활동을 중단하고 오랜 휴식에 들어갔기 때문이다. 근데 이해가 되지 않죠. 물론 암이라는 병이 그만큼 무섭긴 하지만 이 유방암 초기 같은 경우는 정말 약물치료, 항암치료만 잘 받아도 완치되는 경우가 상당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알고 보니까는 박미선 씨가 생각보다 굉장히 안 좋은 상태까지 치닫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점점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동료 연예인들과 함께 찾아뵀었던 전유성님의 장례식장에 얼굴 한번 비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기사가 보여요. 30여 년 만에 영접기도, 하나님 믿어라 라는 유언을 보냈다. 조혜련 씨가 이제 전유성님의 곁을 지켰죠. 근데 놀라운 건 이 전유성님과 박미선 씨의 공통점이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뭐냐면 아시겠지만 이 전유성님이 애당초 굉장히 마른 모습이 공개된 적이 있을 겁니다.
그때 뭐라고 했냐면 많은 대중들이 걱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이 아니다. 또 전유성님 스스로도 괜찮다. 그냥 치료를 잘 받고 있다. 그냥 좀 말랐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이 전유성님은 모습이 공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저게 괜찮을 수가 없다. 그냥 모습만 봐도 너무 말랐고 상태가 아무래도 불안불안해 보인다. 그런 와중에 결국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단 말이죠. 그런데 박미선 씨는 이 전유성님의 장례식장의 모습도 보이지 못한 채 지금 이 전유성님 같은 경우는 마른 모습이 차후에 공개가 되기도 했지만 박미선 씨의 근황을 못 본 지가 이제 1년 가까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자들은 이 전유성님처럼 박미선 씨도 굉장히 마르고 굉장히 아파 보이는 모습이 대중들에게 또는 지인들에게 공개되는 것이 꺼려지는 게 아닐까, 이런 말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때 보면 6년 전 박미선의 모습도 눈길이 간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 전유성님이 비교적 건강했을 때입니다. 이 개그맨 권진영 씨가 자신의 SNS에 2019년도 함께 했었던 모습이 아직도 선하다 라면서 이렇게 함께 박미선 씨도 옆에 있었던 모습이 공개가 됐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돈독했었던 박미선 씨가 아무리 암투병 중이라고 하더라도 초기암이라고 한다면 그냥 장례식장 정도는 잠깐이라도 다녀갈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굉장히 의문스럽다라는 겁니다. 특히 여기 보면 이 조혜련 씨가 당시 전유성님을 보고 너무 말라서 안타까웠다. 사실 돌아가시기 직전의 모습이 이거보다 더 많이 말랐었다고 해요. 그런데 정정했던 전유성님이 밥도 먹을 수 없게 만들었던 폐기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 보면 여기 또 박미선님이 함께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바로 작년에 찾아뵀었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 전유성님 역시 많은 분들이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했지만 공개된 모습에 따르면 굉장히 건강이 악화된 게 아니냐라는 의문점이 들었었다라는 거죠. 박미선 씨도 지금 마찬가지죠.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지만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아니냐. 이 전유성님처럼 굉장히 마르거나 상태가 좋지 못한 모습이 공개가 된다면 당초 알려졌었던 유방암 초기가 아니라 더 진행이 됐거나 또 다른 합병증이 도진 게 아니냐, 많은 추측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사실 박미선 씨가 만약 전유성님처럼 건강이 악화된 모습이 아니라고 한다면 자신의 모습을 SNS에라도 드러낼 법 하겠죠. 방송 활동은 부담돼서 못한다 하더라도 이 SNS 활동을 안 한 것도 아니고 굉장히 활발하게 해왔었기 때문에 충분히 공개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린다면 이 전유성님과 박미선 씨의 공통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코로나에 걸렸었다라는 거죠. 아, 그게 뭐 공통점이냐? 코로나 걸린 사람이 한둘이냐? 라고 말하시겠지만 보세요. 박미선 씨가 불과 2022년도입니다. 코로나 완치 후 활동을 재개한다 라는 소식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이 당시 때는 워낙 많은 분들이 코로나에 걸렸기 때문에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최근 들어서요, 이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 심정지 또는 폐질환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마 병원 측에 조금만 문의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근데 이 전유성 님이 겪었다고 하는 이 폐기흉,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이 기흉 자체에 대한 많은 분들의 걱정도 있지만 여기 보면 전유성 님이 이러한 말을 했어요. 내가 코로나 후유증을 지금까지 겪게 되면서 음식을 먹으면 전부 다 신맛이 난다. 이 기흉의 주된 증상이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서 점점점 악화되고 있는 건강 상태 중에 폐질환이 회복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전유성님은 기흉 수술도 받았어요. 보통 기흉 수술 같은 경우를 받고 나면 안 좋았던 부분을 덜어냈기 때문에 충분히 회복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마르게 되고 음식조차 잘 먹지 못하면서 결국 호흡도 하지 못해 저 세상으로 떠나게 되는 이유가 결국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한 굉장한 면역력 저하 때문이 아니냐라는 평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이 박미선 씨도 사실 2022년도에 굉장히 젊은 모습이었고 또 동안이잖아요. 그런데 코로나에 걸리고 나서 몇 년 되지 않아 이 유방암 투병 사실이 매체를 통해 밝혀졌단 말입니다. 그 이전부터 건강 악화로 인해 주변 지인들이 많이 눈물을 흘렸고 이봉원 씨도 눈물을 흘렸고 그런 일이 많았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와중에 알다시피 박미선 씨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이 벌써 1년 가까이 되었고, 그 사이에 전유성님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와 여러 가지 원인이 맞물리게 되면서 결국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박미선 씨에 대한 걱정이 당연할 법도 해요. 똑같이 코로나도 걸린 상태였고 지금 유방암 초기라고 했지만 소속사에서는 100% 인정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심지어 병명을 밝힐 수 없다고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이 박미선 씨가 아무래도 유방암 초기가 아니거나 나아가서는 또 다른 질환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아니냐. 자신의 근황 모습을 공개하지 못할 정도로 이 전유성님처럼 굉장히 야위었거나 뭔가 대중들이 봤을 때 큰 충격을 받을 법할 상황에 놓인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점점 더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주변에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해 건강이 더욱 악화됐거나 투병 중이거나 또는 세상을 등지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박미선 씨가 만약 심각한 상황이라면 개인이 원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전유성님도 그렇게 아니라고 하다가 결국 정말 빠른 시일 안에 상황이 악화되면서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잖아요. 박미선 씨가 완치가 되면 너무 좋은 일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지금의 상황을 주변과 대중들에게 알려서 더 많은 응원과 좀 더 치료에 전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마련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더불어서 이 박미선 씨의 남편인 이봉원 씨에 대한 소식도 지금 심상치 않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난 10일 이봉원 씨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는 이 영상 속에서 이봉원 씨는 충청남도 내포신도시의 다채로운 명소들을 방문하며 그곳의 활기찬 생활 공간들을 직접 체험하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장면은 2018년에 한국문화공간상을 수상하며 건축미와 기능성을 모두 인정받은 내포신도시의 아름다운 도서관에서 이봉원 씨가 여유롭게 책을 읽는 모습이었습니다. 평소 방송에서 보여주었던 코믹하고 에너지 넘치는 개그맨의 이미지와는 사뭇 다른 진지하고 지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책을 읽으며 잠시 동안의 평화로운 휴식을 취한 이봉원 씨는 이어서 내포 신도시의 자랑거리 중 하나로 손꼽히는 건강생활지원센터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어가 아닌 건강에 대한 그의 깊은 관심과 실제적인 관리 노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건강생활지원센터에 도착하자 관계자는 이봉원 씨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센터의 다양한 기능과 목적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관계자는 이곳은 단순한 건강검진 시설이 아니라 건강상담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운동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는 복합적인 건강관리 공간이다라고 친절하게 소개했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이봉원 씨는 감탄사를 연발하며 진짜냐? 여기가 건강에 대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곳이냐? 라고 되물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진심 어린 감동과 함께 건강관리에 대한 기대감이 역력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봉원 씨의 배를 가리키며 보니까 건강관리를 좀 더 철저히 하셔야 할 것 같다라고 솔직하면서도 유쾌한 조언을 건넸습니다. 이에 이봉원 씨는 순간적으로 어딜 보고 이 정도면 없는 거지라며 발끈하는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이봉원 씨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개선할 필요성을 느끼고 건강생활지원센터 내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관계자는 센터 내부의 최신 시설들을 소개하며 다이어트 댄스, 필라테스 등 전문 강사가 진행하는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모두 무료로 제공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봉원 씨는 시설을 둘러보던 중 벽에 붙어있는 식단표를 발견하고는 여기 식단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짜놨네. 당뇨 관리 식단도 따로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라며 거듭 놀라워했습니다. 그는 센터가 제공하는 포괄적이고 체계적인 건강관리 프로그램에 깊은 인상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유튜브 콘텐츠를 위한 방문이 아니라 건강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고민과 노력이 담겨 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건강생활지원센터의 관계자는 이봉원 씨에게 여기 보시면 건강상담실이라고 해서 만성질환 상담, 구강상담, 영양상담 등 다양한 전문 상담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다. 한번 들어가 보시라며 어떤 것을 한번 받아보시겠냐? 고 적극적으로 권유했습니다. 그러자 이봉원 씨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만성질환부터 가는 것이 순서에 맞을 것 같다라고 답하며 제공되는 모든 검사를 다 받아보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내비쳐 또 한 번 시청자들에게 유쾌한 웃음을 안겼습니다. 그는 곧이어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검사를 진행하는 거냐? 고 질문했고 담당자는 여기는 만성질환 클리닉이므로 특히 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하다. 이 부분에 대한 정밀 검사를 진행해 드린다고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이봉원 씨는 혈당 검사를 받은 결과 담당자로부터 혈당 수치가 아주 좋다는 긍정적인 진단을 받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나 이어진 체성분 측정 결과에서는 근육량은 현재보다 조금 더 늘려주시면 좋다는 구체적인 조언을 받아 건강관리에 또 다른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채혈까지 마친 이봉원 씨는 최종 검사 결과에 대해 혈당은 매우 양호하지만 전반적인 신체 건강 증진을 위해 근육량을 꾸준히 늘려주는 것이 좋겠다는 분석 결과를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명확히 인지하고 앞으로의 관리 방향을 설정하는 중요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봉원 씨는 이 모든 건강관리 서비스가 시민들에게 무료로 제공된다는 사실에 크게 감탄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는 진심을 담아 외국에서는 이렇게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받으려면 상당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이렇게 훌륭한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다며 한국의 건강생활지원센터 시스템에 대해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는 단순히 표면적인 칭찬이 아니라 직접 체험하며 느낀 감동과 감사함이 묻어나는 발언이었습니다. 또한 운동시설을 둘러보던 이봉원 씨는 그냥 지나치지 않고 직접 운동기구들을 체험해보는 적극적인 열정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한때 몸짱 개그맨으로 불리며 탄탄한 몸매를 자랑했던 왕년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며 단순히 기구를 사용하는 것을 넘어 올바른 자세와 효과적인 운동 방법에 대한 팁을 직접 전수하는 등 운동에 대한 깊은 지식과 경험을 뽐냈습니다. 한편 과거 이봉원 씨가 척추 건강에 심각한 무리가 발생, 결국 긴급 수술을 받게 되었다는 일화가 재조명되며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봉원 씨는 과거 극심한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천안 시내에 위치한 유명 척추 전문 병원에 입원, 곧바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의 오랜 절친으로 알려진 사업가 김일규 씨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봉원 씨가 척추 4번과 5번 사이에 뼈가 어긋나는 척추전방전이증 진단을 받고 극심한 통증을 호소했다며 갑작스러운 수술 소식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척추전방전이증은 교통사고와 같은 외상이나 노화로 인한 퇴행성 변화, 선천적인 요인 등으로 인해 주로 발생하지만 이봉원 씨의 경우 무거운 밀가루 포대를 나르거나 뜨거운 기름통을 옮기는 등 허리에 지나치게 무리한 힘이 지속적으로 가해진 것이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것으로 보인다는 진단입니다. 박미선 씨는 갑작스러운 남편의 수술 소식에 안타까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전화 통화에서 평소 등산 등 운동을 즐겨 건강 체질이라고만 믿었는데 고된 노동으로 인해 허리가 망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가슴이 너무 아팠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봉원 씨는 천안 두정동에 자신의 이름을 당당히 내건 봉짬뽕 식당을 의욕적으로 오픈하고 주방에서 직접 짬뽕을 만드는 일을 도맡아 왔습니다. 사업 성공이라는 간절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중식당 운영에 매달렸지만 안타깝게도 보조 인력 없이 혼자 모든 주방 일을 감당하고 종종 홀서빙까지 직접 나서는 등 과로가 겹치면서 건강에 심각한 적신호가 켜지게 된 것입니다. 이봉원 씨는 과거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짬뽕 사업은 저의 마지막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열정을 쏟아붓고 있다.
요리 자격증까지 직접 취득하며 맛의 비결을 완벽하게 전수받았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해서 7.8기의 드라마를 써내려가겠다는 굳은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실제로 봉짬뽕은 개업 이후 수많은 연예계 동료들이 앞다투어 방문하고 팬들과 함께 즉석 사인회를 열거나 사진 촬영을 진행하는 등 진풍경이 벌어지면서 지역 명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편 이봉원 씨의 아내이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개그우먼 박미선 씨는 올해 초부터 건강상의 이유로 모든 방송 활동을 전면 중단하고 현재 휴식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박미선 씨의 절친한 동료이자 오랜 개그계 친구인 조혜련 씨를 통해 박미선 씨의 최근 근황이 조금이나마 전해져 팬들의 궁금증과 걱정을 덜어주었습니다. 조혜련 씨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영상에서 솔직하고 담백하게 박미선 씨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어제 제가 박미선 언니와 통화를 했다. 지금 박미선 언니가 활동을 쉬면서 시간이 많아진 만큼 저희 채널의 콘텐츠들을 보고 있었던 모양이다라고 언급하며 활동을 중단한 박미선 씨의 최근 상황을 간접적으로나마 시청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조혜련 씨는 또한 박미선 씨가 이경실 씨에 대해 이경실 언니가 확실히 변했다고 말했다고 전하며 이경실 씨의 말투나 토크 방식이 예전에는 더 세고 독한 면이 있었지만 지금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재미있으면서도 전체적인 분위기를 아우르는 느낌으로 바뀌었다고 구체적으로 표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이경실 씨가 그때는 방송 콘셉트를 그렇게 잡았던 것이라고 능청스럽게 해명하자 조혜련 씨는 솔직히 그때 독하기도 했다고 거침없이 맞받아쳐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공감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조혜련 씨는 이어서 박미선 씨에게 농담 반 진담 반의 애정을 표현하며 이제야 언니의 진가를 제대로 알게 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유쾌한 에피소드를 상기시키며 언니가 한번 방송에서 동태처럼 바닥에 누워서 웃은 적이 있지 않나. 미선 언니가 그걸 보고 너무 웃겼다고 하더라고 설명하며 박미선 씨와의 끈끈한 우정과 추억을 과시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박미선 씨가 비록 몸은 불편하지만 여전히 유머 감각을 잃지 않고 동료들의 활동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음을 보여주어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조혜련 씨는 진심을 담아 우리 모두가 미선 언니에게 더 많은 에너지와 응원을 줘야 하지 않겠냐라고 말하며 건강 회복에 전념하고 있는 박미선 씨를 향한 깊은 애정과 회복을 바라는 간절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조혜련 씨는 지난 9일 자신의 SNS에 오십시오. 가족들이 만들어준 이스라엘로 오십시오. 추억의 앨범 발견.
사진 보고 있으니 장면 장면이 다 떠오른다는 감성적인 멘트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조혜련 씨는 이어서 감동적인 글을 덧붙였습니다. 그녀는 전방십자인대 파열로 다친 상태로 이스라엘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때 미선 언니가 요단강에 발을 담그고 눈물로 하나님의 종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혜련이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준 덕분에 지금 이렇게 멋지게 그 일을 하고 있다. 언니의 진심 어린 기도 덕분이다. 언니 우리 건강하게 회복해서 또 함께 가자고 언급하며 박미선 씨와의 깊은 인연과 오랜 시간 변치 않는 감사함을 다시 한번 진솔하게 드러냈습니다. 이봉원, 박미선 씨 부부의 건강 소식은 연예계는 물론 일반 대중들에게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반응을 낳고 있습니다. 특히 박미선 씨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면서 네티즌들은 그녀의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하는 응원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박미선 씨, 제발 건강하게 다시 돌아와 주세요. 당신의 유머와 따뜻한 진행을 기다립니다. 늘 응원합니다. 부디 몸 잘 챙기시고 힘내세요. 회복되는 그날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와 같은 따뜻하고 간절한 댓글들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박미선 씨의 병명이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은 점을 들어 유방암 투병 의혹을 넘어 더 심각한 암 투병 의혹까지 제기하기도 했지만 소속사 측은 이를 단호하게 부인하며 불필요한 루머 확산과 과도한 추측을 자제해 줄 것을 강력히 당부했습니다. 이는 박미선 씨의 안정적인 건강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려는 노력으로 보입니다. 또한 남편 이봉원 씨의 건강관리 노력 소식에는 역시 프로방송인은 다르네요. 자기 관리 정말 철저하시다. 이봉원 씨도 아내와 함께 건강 잘 챙기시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활동해주세요. 두 분 모두 응원합니다. 와 같은 긍정적이고 격려하는 반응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여러 차례의 사업 실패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짬뽕 사업으로 놀라운 재기에 성공하며 아내 박미선 씨에게 경제적으로 손을 벌리지 않고도 빚 없이 값비싼 선물까지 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를 찾았다는 이봉원 씨의 파란만장한 사연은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감동과 함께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재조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봉원 씨, 정말 존경스럽고 멋진 남편이자 가장이다. 실패를 딛고 일어선 성공적인 재기 스토리에 진심으로 감동받았다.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다는 등의 찬사와 격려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사업 성공을 넘어 끊임없는 노력과 긍정적인 자세가 만들어낸 결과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봉원, 박미선 부부는 각자의 방식으로 건강과 삶을 가꾸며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응원하며 긍정적인 모습을 잃지 않는 두 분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진심 어린 응원을 보냅니다. 박미선 씨가 하루빨리 건강을 완벽하게 회복하여 다시금 밝고 유쾌한 모습으로 활발하게 방송 활동에 복귀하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대하며 이봉원 씨 역시 꾸준하고 철저한 건강관리를 통해 앞으로도 오랫동안 국민들에게 변함없는 웃음과 행복을 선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소식통에도 따라 보면 상당히 뭔가 왜 저렇게까지 소식이 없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 박미선 씨의 인스타그램들을 살펴보면 이렇게 대체적으로 꾸준히 소식을 전해왔었단 말이죠. 조혜련 씨와 함께 했었던 모습들도 이렇게 기사화가 될 정도로 박미선 씨의 모습이 꾸준히 전해지다가 갑자기 소식이 뚝 끊긴 것이 2달, 3달 이상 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건강 이상설에 휩싸인 박미선 씨의 근황은 어떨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에 따르면 유방암 초기에 분명히 치료에 전념하고 있어 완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에 관련하여 많은 의혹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봉원 씨가 남편으로서 박미선 씨에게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모습들이 방송을 통해 많이 공개가 됐습니다만, 아시다시피 누구보다도 눈물을 흘리며 박미선 씨의 쾌유를 바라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일 겁니다. 알다시피 유방암 투병하는 아내 박미선 씨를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고 곁에 못 있어줘서 너무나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이 부부의 여행을 떠날 수 있었던 그 시기에 하필이면 박미선 씨가 암 발견이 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흘러 흘러 벌써 8개월, 9개월 차가 되고 있고, 그나마 올라오던 인스타